좋은나무교회 유초등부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 하겠어요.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실 때에 주원이 기도 인도해 주세요.
하나님, 오늘도 좋은 하루 주셔서 감사합니다. 벌써 일월이 지나 이월이 다가오고 있는데 빨리 교회 가서 예배 드릴 수 있게 해주세요. 그리고 코로나 확진자 빨리 줄어들어서 교회 식구들 건강한 모습으로 만날 수 있게 해주세요. 하나님 사랑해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의 주제 말씀 큰 소리로 함께 읽어요. 하나님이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이니. 출애굽기 육 장 이 절 말씀. 오늘은 하나님에 대해 배워요. 두 번째 시간입니다. 우리 친구들 하나님에 대해서 배우는 건 참 어렵죠. 설교를 아무리 들어도 잘 이해가 안 되고 또 이해한 것 같은데 또 잘 모르겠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배워야 하는 이유는 뭐예요? 하나님에 대해서 바르게 알고 배워야 하나님의 이름에 맞게 높여드릴 수 있고 예배할 수 있고 섬길 수 있기 때문이에요. 예를 들면 엄마 아빠는 언제나 나를 사랑해 라고 알고 있는 친구들은 어쩌다 잘못을 저지르거나 실수를 할 때 엄마 아빠에게 숨김없이 말씀드리면서 엄마 나 이렇게 실수했지만 다음엔 잘할게, 용서해줘, 그리고 나에게 용기를 줘 라고 바르게 관계를 유지할 수 있어요. 그런데 우리 엄마 아빠는 내가 잘할 때만 나를 사랑하셔 라고 잘못 알고 있으면 실패하거나 실수했을 때 말씀드리지 않고 숨겨요. 그러면서 관계가 멀어질 수 있어요.
하나님에 대해서 바로 아는 건 아주 중요해요. 그래서 성경에 보면 하나님의 이름으로 우리에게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알려주셨거든요. 그 중에 그 이름 중에 가장 중요하고 가장 대표적인 이름 여호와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여호와의 이름의 뜻은 첫 번째, 처음부터 스스로 계신 분이에요. 이 세상이 생기기 전, 영원 전부터 하나님은 그냥 존재하셨어요. 그냥 계셨어요. 그래서 그 넓고 넓은 우주도, 행성도, 항성도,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것을 만드신 아주 영원하시고 높고 크신 분이란 뜻이에요. 우리 친구들, 어, 친구가 아, 우리 아빠 오늘 차 새로 뽑았다? 근데 외제차 굉장히 넓은 거 뽑았다? 큰 거 뽑았다? 그러면 어때요? 부러워하죠? 근데 옆에 있던 친구가 아, 그래? 우리 아빠는 우리 교회만한 차를 샀다? 라고 얘기하면 여러분들 깜짝 놀라면서 우와, 좋겠다 그럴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여호와 하나님, 처음부터 스스로 계신 분을 섬기는 친구들이에요. 그런데 째째하게 기죽어 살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두 번째, 여호와의 이름의 뜻은 나를 먼저 사랑하시고 찾아오셔서 영원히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신 분이에요. 이제 봄이 되면 새 학년, 새 학기가 시작이 되는데 선생님이 이렇게 얘기하셔요. 채원아, 교무실에 가서 선생님 책상에서 노트북 좀 가져다 주겠니? 우와, 너무 행복해요. 왜? 선생님이 내 이름을 알고 또 나에게 믿고 심부름까지 시켰기 때문에 행복해 죽어요. 그런데 우주보다 크시고 높으시고 영원하신 하나님이 우리의 손을 잡아주셨다는데, 그리고 얼굴을 만져주시면서 정민아 사랑해, 그리고 영원히 너와 함께 할 거야 그랬다고 얘기하는데 감동도 안 해요. 그리고 하나님은 생각도 안 해요. 그러면 되겠어요? 안 돼요. 어떡해요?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은 정말 높고 크시고 이 세상에 누구와도 비교할 수 없는 가장 높으신 분이에요. 그래서 그 하나님만 사랑하고 높여드리기로 약속해요. 기도하겠습니다. 우주보다 넓고 하늘보다 높고 이 세상의 어떤 것보다 가장 높고 크신 좋으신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로 섬기게 돼서 정말 정말 감사드려요. 이 세상의 어떤 것보다 하나님만 제일 먼저 사랑하고 하나님만 제일 먼저 높여드리는 제가 될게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은 예수님께 예물을 드리는 시간이에요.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헌금 드려요.
광고할게요. 요즘 날씨가 많이 추운데 우리 친구들 건강 조심하시고 또 너무 늦잠 자지 말고 성경도 읽고 공부 열심히 하기 바랍니다. 다음 주 기도 담당은 선민이에요. 우리 다 함께 주기도문 하심으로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